Now greetings in the name of our Lord and Savior, Jah Rastafari, Imperial Majesty. Play that again.
예.
네, 오늘의 레게 뉴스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네.
킹스턴 루디스카가 10월 18일 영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아,
10월 23일에 클럽 보더라인에서 공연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대박이다.
특히 스카는 1960년대부터 영국에서 큰 사랑을 받은 장르여서 이번 킹스턴 루디스카의 영국 공연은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진짜.
아, 그쵸.
같은데요. 영국에서 한국 레게의 위상을 널리 알리고 오시길 바랄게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한국 스카!
아, 해냈구나. 어?
했습니다.
야, 해냈어, 해냈어.
멋진 소식. 예.
멋있다, 멋있다.
그래서 원래 저희 그 6회 게스트로 쿤타랑 같이 나오시기로 했다가 아깝게
아, 아쉽네요. 네.
아니 출국해야죠.
못 오셨어요.
출국해야죠.
그럼요. 무조건 가야죠.
당연히 해야죠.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쿤타가 메인 보컬로 있는 밴드 루드페이퍼의 프로듀서 RD가 래퍼 더블K의 단독 콘서트 밴드 마스터를 맡았다는 소식입니다. 평소 폭발적인 에너지를 자랑하는 이 밴드와 베테랑 래퍼 더블K의 만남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저도 초대해 주시면 안 될까요?
근데 새롭다. <laughs> 새로운 게 뭐냐면 폭발적인 에너지를 자랑하는 이 밴드와 베테랑 래퍼 더블K의 만담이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밴드랑 갑자기 더블K랑
그러니까.
만담.
잔자자가자 잔자자 잔자자가자 잔자자 더블K 왜 불러? 야, 근데 야, 이거 진짜 새롭네.
야, 레게 축제가.
예, 또 이렇게 스카 밴드들이
진짜. 근데 이거 놀라지도 않잖아요 이제. 예, 일단.
이게 뭐 알람인가요? 예. 스카 밴드들이 또 이렇게 해외로 많이 또 이렇게 해외에서 많이들 불러주시고 하니까 또 이렇게 너무 제가
네.
와, 뭐야, 뭐야?
야만!
뭐, 형!
야만!
야, 갑자기 왜요?
갑자기 형!
왜?
안녕하세요.
형님, 왜 갑자기 왜?
형 목걸이가 왜 목걸이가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그래?
탐나네요, 목걸이.
아니 왜 갑자기?
목걸이 대박.
야, 이하늘!
아, 나만 있는 거야?
아니 형 원래
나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줄 알았어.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너 매니저 형철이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네.
아하.
갑자기?
갑자기?
뭐, 형, 약간 협박식이었지.
네.
마지못해 나왔어요.
아니 보통 저희한테 게스트를 알려주시잖아요.
와, 형.
근데 와, 형, 와.
왜 깜짝으로 비밀리에.
뭐, 비밀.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요, 이제?
그러니까.
일단 순서대로 가볼게요.
그럼 대본을 다 바꿔야 돼. 형 얘기가 하나도 없는데.
형님 완전 와 진짜 야, 아니 이 시간에 일어나신 것도 너무 놀랍고 아침 일찍부터 하는데 형님,
야만. 야만. <laughs> 야만.
와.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 하는 프로그램이야?
이게 지금 한밤의 레게 연애입니다, 형님.
어허.
네, 녹화 방송입니다.
우리나라에 레게가 어딨어?
뭔가 약간 시사적인 바를 좀 전하는 거잖아요.
왜 이렇게 와닿지?
네, 항상 저희한테 너네 뭐하니?
<laughs>
너네 뭐하는 거야?
하하는 빨리 다른 기획사 들어가고 <laughs> 너네는 빨리 해산을 해라. 그래야 다 같이 산다라고 말씀하시는.
가끔 옛날에 속담이 틀린 말이 있어요.
네.
한 우물을 파야 된다.
틀린 말이죠.
틀린 말이죠.
그건 우물이 아니었다.
예시예시. <laughs> 야.
<laughs>
계속 몇 년째 파고 있는데 안 나오잖아 우리.
아, 나올 때까지 해야죠. 네.
아하.
근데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축제에 가는데요. 뭐 DJ DOC 하면 형 공연의 신이잖아요.
아, 이래서 모셨구나. 지금 승현이가 오늘 안 나왔잖아요, 스케줄 때문에.
아, 그 얘기야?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이제 마지막 그 공연을 하는데,
공연을 하는데
아.
아, 승현이에게 비법 전수라는 시간이구나. 공연의 신이시잖아요.
공연의 신이.
우리 그때 지나가다 봤죠, 승현이? 강승현.
아, 그 모델하는 친구?
네, 탑 모델, 네. 네, 네. 가장 힘든 공연이 어떤 공연이었습니까?
아, 사람이 없는 공연이 제일 힘들죠.
몇 명, 몇 명? 이건 우리가 이길걸?
글쎄요. 아,
네.
내 핸드폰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 10명?
네. 열?
어?
15명?
진짜?
DOC가요, 형?
DOC가 10명?
어디였어요?
캬바레.
<laughs> 거기 왜 가셨어요?
잠깐. 형이 가서 예.
놀러 가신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는 사실 매니저들이 스케줄을 잡기 때문에
네.
네네.
모든 스케줄이 장소가 다 어디라는 걸 알고 가는 건 아니거든.
네, 그쵸.
근데 또 우리 매니저들은 우리 회사 요즘 많이 힘들어졌기 때문에 입금이 되면 온나무에도 올라가요, 사실.
어머.
<laughs> 입금이 됐기 때문에 일단 출발을 했어. 네. 너네 집 앞 나이트라고 알았지 카바레 줄은 몰랐네. 예.
아, 그 돈 주면 일단 다 하시는구나, 요즘에.
아, 입금되면 뭐 고압선에도 올라가요.
아, 이야, 고맙습니다.
아, 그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예, 굉장히 힘들게 일하시는 거예요.
이번 주에 우리 고은이 생일인데 노래 한 곡 부르실래요?
어?
<laughs> 제 와이프 생일인데 TGI에서 하기로 했거든요.
입금만 해주신다면.
TGI에서 <laughs> 뮤직이래 부부랑 이렇게 해서 할 건데.
예시예시요. 그 만다린 같은 거 치면서 우리가.
네. 아, LA에 가서 공연한 적이 있었어요. 2만 명이 넘는데요. 집중력이 안 돼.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만 보고 디너를 하면서 보기 때문에 집중이 안 돼요. 그래서 아무리 천하의 DOC라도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공연을 붕어시킨 건 힘들겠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막 앞에 여자애가 막 하늘이 형 보더니 백인 여자애가 막 확 춤추고 다 이렇게 뛰. 내가 거기서 완전 인정을 내가 진짜 봤죠. 감동 감동 개감동.
난리 났었죠, 거기가.
아, 근데 문제는
와,
그날 제가 신발 선택을 잘못하는 바람에 예,
맞아요. 슬리퍼를 신고 올라갔어요. 괜히 필 받는다고.
작가가 삐졌던.
네, 맞아요. 네.
저 오빠 저건 아닌데.
네. 저도 같이 욕했어요, 그때.
<laughs> 저 형 저건 아닌데.
<laughs> 네, 예. 아, 저 형이라고도 안 했어요. <laughs> 저거 저거.
괜찮아.
아, 근데 핵심 중에 하나인데.
저는 사실 그때 하늘 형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LA 도착하셨을 때 굉장히 멋진 운동화를 신고 계셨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제일 비싼 거.
<laughs> 예, 예.
공항 패션.
때가 안 묻어. 와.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공항에서 저 정도인데 무대에서 어떤 신발을 준비했을까 궁금한 거예요.
무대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하늘이 형 패션 또 일각이 있으시니까.
그 슬리퍼하고 옷하고 색깔이 맞는 거예요. 깔맞춤.
근데 더 재밌는 건 공연이 끝나자 바로 신발 멋있는 걸로 갈아입으시고 그러고 뒤풀이 가셨잖아요.
아, 그때는 전 가수가 다 와서 이렇게 인사할 때야. 그때는 갑자기 또 워커를 진짜 비싼 워커를 다 신고 나오신 거야. 너무 특이하지 않습니까, 진짜?
약간 선입견이에요. 예, 슬리퍼는 성의가 없다.
네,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약간 선입견이죠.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우리가 공연을 했을 때 만약에 이제 경험이 많이 없는 승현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아, 공연에서
네, 공연에서의 핵심.
무대 위에서. 예.
요즘에 대학교 행사 안 들어온 지가 꽤 됐어요, 조금. 네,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예, 어떤 약간 쇼미더머니의 어떤 그런 여파도 좀 있고, 저희 페이보다도 조금 더 다운되지만 가성비는 훨씬 좋은, 그리고 요즘에 되게 트렌디한 어떤 그런 가수들을 부르는 게 추세거든요.
많이, 네.
사실 나 같아도 우리 페이보다는 쇼미더머니에서 핫했던 래퍼들을 한 두 팀 뭐 이렇게 부르는 게 훨씬 나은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페이 단가를 맞춰라.
제 지금
아, 무슨 얘기인가 했는데,
공연 얘기를 하려고요. 지금 무대 위에서의 얘기인데 그 진행 상황 말고 메인은 말고.
일단 공연이 메인가 돼야 가는 거니까요. 예, 아.
약간 김구라 됐어?
와, 이게 이렇게, 얘기가 이렇게 나가는구나.
안 웃습니다.
아, 단가를 낮춰라.
네.
승현아, 단가를 낮춰라. <laughs> 승현아.
분위기 전환상 예, 엠타이슨의 VCR 보고 와서 또 계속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하고 끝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갑자기. 갑자기.
네.
아, 오케이, 좋아. 잘한다. MC 잘 본다. 우리 이하늘 비법 전수 시간 첫 번째 팁입니다. 강승현아, 단가를 낮춰라. VCR 보시죠. 단가를 낮춰라. 아, 이 형 진짜 미치겠다. 아, 형 역시.
안녕하세요. 엠타이슨입니다. 한밤의 레게 연예 엠파가 간다.
야!
우선 자기소개.
간다, 간다! 저는 한슬입니다.
<laughs>
지금 세 번째 나오는데요. 여기는 어딜까요?
명동이 아닌 <laughs> 어딥니까?
아예, 안구 아니에요. 2시간 반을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어딜까요?
부산 서면 야만 부산 바캉스 빰빰빰.
예! 부산!
저희가 오늘 부산 야만 클럽, 부산에 있는 유일한 레게 클럽이죠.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 또 오늘 또 클럽 복장은 아닌 것 같은데 클럽 복장이라고 자꾸 하고 계셔가지고.
기대하세요.
<laughs> 아, 역시 또 모델은 모델이야.
아, 뭐래요?
아, 너무 예쁘네요. 네. 그럼 한번 지금 이제 야만 클럽으로 한번 가 보시죠.
예. 가볼까요? 오죠.
야만.
야만!
Yeah man 들어왔어요!
지금 레게 클럽이죠?
네네.
네.
부산에 위치해
에이!
저거 보세요, 저거 보세요.
부산에 있는
엠 타이슨! 우! 여기 자랑스러운 엠 타이슨이 사진이 걸려있네요.
<laughs> 야만에 제가 공연 한번 왔다가 또 야만 한번 폭발시킨 적이 있어요, 제가. 그래.
예! 나 여기
겨드랑이 가리고, 그렇지.
들어갈까요?
야만.
야만.
그 드링크 하나씩 들고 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여기
저기요, 사장님. 아, 여기 계셨구나. 일단 여기 좀 레게를 이렇게 좀 이렇게 드러낼 수 있는 드링크가 뭐가 있죠?
라스타 마가리타라고 이제
네.
어떤 거요?
제일 위에 있는 메뉴인데,
뭐 하나 더, 자메이카 리타는 뭘까요?
자메이카 리타는 이제 위에 재료랑 똑같은데 색깔이 이제 자메이카 국기 색깔이에요. 위아래 거 한 잔씩 만들어 드릴게요.
와. 아, 위아래 끼 그거 하나 주세요.
네네네. 라스타 마가리타 여기 한슬 씨 한 잔 주시고, 저는 자메이카 리타 한 잔 주세요.
Yes. Yeah man.
클럽이긴 한데 저희가 월요일 날 가가지고 <laughs> 사람이 없었어요.
DJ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우리? DJ분을?
DJ, let's go!
네. 여기 또 우리 야만클럽의 음악, 레게 음악을 책임지고 있는 테크구, 테크나인.
우! 빰빰빰!
야만?
야마.
야, 오!
야만. 또 우리 테크가 없으면 또 레게 음악이 흘러나오질 않아요. 오늘은 좀 어떤 컨셉으로 좀 이렇게 음악을 틀고 계신가요?
오늘 조금 편안하게 좀 밝게 들을 수 있는 레게 음악으로 좀 선곡을 해서 틀고 있었어요.
좀 약간 화끈한 노래, 나 그 비니맨 그 노래 좋아하는데 Rum and Red Bull 그거 한번 갈겨주실 수 있어요? 신청곡도 항상 할 수 있습니다.
우!
비니맨! 예예예예예.
오!
I'm drinking, I'm drinking, I'm drinking, I'm
야, 한 잘 맞는다.
<laughs> 저 너무
drinking rum and Red Bull. 이 노래가 엄청 세계적으로 히트를 친 비니만과 그 퓨처 팜보의 Rum and Red Bull이라는 노래예요.
우! 아, 래플 너무 좋아요, 노래!
아, 럼이랑 레드불을 섞어서 막 먹으라고 그냥 막.
술 마시라고!
<laughs>
아유, 바이브가 좋네.
이제 우리 술이 나왔나요?
어느 나왔을까?
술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마가리타가 나왔어요.
보여요? 이 컬러풀한 감이?
이거는 이게
아, 너무 이쁘다.
와, 진짜 예쁘다.
옷 색깔.
<laughs> 색깔이 똑같아요.
달콤하게 맛있었어요.
<laughs> 오늘 제가 클럽 온다고 좀 반짝반짝하는 옷을 입고 왔어요.
와우! 아, 이거 너무 깔맞춤이라고 하나? 깔맞춤 아니에요?
<laughs> 깔맞춤. 제가 또 다 의도된 설정으로.
와우! 짠!
건배!
건배!
진짜 맛있다. 이거 스무디, 아 스무디 아니고 뭐라, slush.
와, 슬러시.
Slush.
이게 이제 럼 베이스로 한 슬러시예요.
이거 술이에요?
엄청 달콤하고. <laughs> 자, 술이 이 정도는 술도 아닌가요?
2시간 반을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당연하죠. 부산인데.
진짜 우리 한슬 씨랑 오길 잘했어.
아, 레게.
야만 클럽이 지금 서면 지역에서 이렇게 음악 장르 클럽으로는 지금 상태로는 약간 마지막 남았어요.
아, 네.
힙합 클럽들.
솔직히 말하면 여기는 계속 끝까지 갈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너무 핫해요.
이게 진짜 참 희한한 게 레게가 뭐 이렇게 대중적인 인기는 없지만 자이언 보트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얇고 길게 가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좋고, 그다음에 아무튼 뭐 네, 오래 살아남는 클럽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레게 문화가 이렇게 한국에서 다 같이 좀 클 수 있게 다 같이 버텨주고 다 이렇게 네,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살아남 거예요. 네. 아, 너무 좋아요.
바이닐에서부터 다 있어 MP3 수제버터 맥주 한잔 합정이면 와 자메이카와 달콤해 레게 치킨 선샤인 헤이 펀트가 볼까 여수로 가 부산하면 야만 너만 모르는 야마 입구는 있어도 출구는 없는 게 바로 레게 night.
네, 어때요? 오늘 한슬 씨 오늘 어땠어요?
아, 너무 즐거웠어요. 기분 짱이에요.
기분 짱이죠? 기분 굉장히 색다르고 너무 좋았어요.
술을 많이 먹더라고요.
중독성 있어, 중독성 있어.
<laughs>
다음번에도 꼭 이렇게 한번 놀아보고 싶네요.
다음에도 같이 다 같이 파티해요. 이번엔 부를게요. 예?
진짜?
오빠 불러야죠. 내가 어떻게 불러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부산에 오시면 네, 야만 클럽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 같이 야만을 외치면서
아우. 다 같이 얼마나 할까요? 여러분, 다 같이 야마 외칠까요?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아,
야.
한슬 씨의 하드 캐리 한슬 야만.
야, 드디어 짝을 만났네. 승현이도 잘 맞는데, 야, 진짜 짝은.
그래서 저의 부족한 면을 되게 많이 이렇게 보충해주는 배려주는.
와, 진짜 많네.
아,
예.
아, 보고 싶다.
둘이 케미가 진짜 좋은데요?
잘 봤습니다.
아,
월요일에 간 게 좀 아쉬웠네요, 그죠?
네, 맞아요. 전 주말에 가서 이제 사람들 많을 때 가서 사실 좀 약간 이상한 짓도 좀, 아니, 이상한 짓 그런 짓은
네.
네, 어떤 짓이요?
아니고, <laughs> 아니 약간 그 또라이 같은 짓 있잖아요.
이상한 짓 뭐.
좀 이렇게 막 좀 미치게 노는 막 그런 거 좀 하고 싶었는데 그런 거 못해서 좀 아쉽고, 근데 그래도 그냥 뭐 전체적으로 보여줘서 네,
네.
아, 또 부산까지 갔다 오시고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만족합니다. 아니, 재밌었어요.
그래요.
당일치기로 갔다 온 거예요.
네네네. 가서 내려가서 1시간 찍고 바로 다시 타고 올라왔습니다.
와, 부산.
한슬 씨도?
네.
저분은 저기 쭉 계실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봐도 지금 막 바에서 오빠!
<laughs> 그 다음 날이 저희 <laughs>
And greetings in the name of our Lord and Savior, Jah Rastafari, Imperial Majesty. Play that again.